안녕하세요. 산재박사티비 이승주 노무사입니다. 어, 이제 곧 삼십삼 기 노무사님들의 수습 생활을 시작하는데요. 수습 생활에 앞서가지고 어, 만약에 차를 산다면 중고차를 살지 신차를 살지, 뭐 수습 기간은 미뤄도 괜찮을지, 산재노무사 선택해도 괜찮을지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드실 것 같은데요. 미리 그 고민을 겪어보셨던 저희 현직에 계신 노무사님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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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인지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찬수 노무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이산 김지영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이산의 조경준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그 수습 노무사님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 질문들을 다섯 가지를 뽑아왔는데요.
네. 네네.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오엑스 팻말을 들으셔가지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네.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나는 합격하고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 보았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오죠, 오.
오, 어, 세 분 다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 주셨네요.
음.
그니까요.
어, 그러면 또 센터장님은 어떤 이유로 개설을 처음에 하신 걸까요?
어, 그, 제가 합격했을 때 이십칠 기 노무사 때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제 그 은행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이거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약간 <laughs> 이런 식으로 이 분위기가 돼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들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음,
음,
근데 나중에 보니까는 이걸 안 만드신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음,
네.
어떻게 그랬는지가 되게 궁금할 정도로 저희는 당연히 만드는 분위기였습니다.
어,
그래서
음,
오.
아마 다 만드셨을 거예요. 예.
음,
어. 저는 사실 남들 다 만들 때 처음엔 안 만들었었거든요. 저는
어,
네.
오히려 그 강매 분위기가 좀 싫어가지고 그냥 뭐 내가 필요하면 내가 만들지라고 생각했고, 사실 딱히 쓸 데도 없었어요.
음,
당시에는.
음,
네.
그 뭐 제가 막 차, 차 욕심이 많고 그런 것도 아니었고 저는 집 욕심밖에 없거든요. <laughs> 근데 마이너스 통장 만든다고 집 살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쵸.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는 안 만들었었다가 근데 이제 뭐 대비용으로 하나 만들어 놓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누가 그래가지고 나중에 했는데 그때 마침 그 사이에 정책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갑자기 그 대출이 규제가 심해지는 바람에 오히려 저는 한 천만 원이었나 이천만 원이었나 밖에
네.
음,
한도가 안 됐었고, 처음에 만든 친구들은 이제 뭐 오천만 원까지 받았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음.
어,
아, 이게 남들 다 할 때 해야 되는 <laughs> 이유가 있구나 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어,
네.
근데 그 금리도 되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었나요?
음.
그 처음이랑 뒤, 뒤로.
금리는 똑같았어요. 다행히.
금리 똑같았어요.
네.
아, 그건
다행이었네요.
네.
다행이네.
기수별로 좀 늦게 만든 사람 막 금리 올라가시는 기수도 있더라고요.
오호.
네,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음, 노무사님 만드실 때 좀 금리가 많이 높지 않았나요?
예.
아, 진짜?
아니요, 저도, 저도 그, 사 점 몇 퍼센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음.
음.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 해가 바뀔수록.
아.
그래가지고 점점 그 이자 부담이 심해졌었는데,
아,
아.
아무튼 네, 저는 마이너스 통장을 처음에 이제 만들었던 게
<laughs> 아, 시원하게 썼구나. <laughs>
음.
제가 이제 어쨌든 대학생 때 공부를 했었는데 뭔가 힘들게 공부를 하긴 했거든요.
음.
뭔가 한정된 용돈으로 되게, 되게 제한된 생활을 했었는데 뭔가 합격하고 나서 아 진짜 내가 먹고 싶은 거 그냥 다 먹고 싶고
아, 그럼요, 그럼요.
음.
약간 가고 싶은데 가고 좀 이런 거를 그냥 편하게 하고 싶어서 마이너스 통장 시원하게 뚫어가지고
음.
음, 음, 음.
아,
시원하게 거의 다 썼습니다.
음.
네? <laughs> 아, 오천만 원을 먹을 수 있나?
<laughs> 멋있다.
바닥을 보셨군요.
아, 네, 이거 요즘에는 누룽지 긁는다고 하는데 거의 바닥까지 이렇게
아, 바닥까지 다 긁어서. <laughs> 아, 저,
어,
긁어버렸습니다.
전문 용어가 있군요.
네.
그러면은 이제 누룽지 긁는 삶도 사셨는데,
누룽지 긁는다.
네.
그러면 저희 후배 노무사님들이 마통 뚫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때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음. 저는 어 그래도 뚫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어쨌든 그게 뚫는다고 해서 바로 그 쓰는 건 쓰는 건 아니니까 자기가
음, 음.
음.
뚫어놓고 필요할 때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는 것 자체는 괜찮은데 사실 쓰는 거는 저도 지금 막 그 좀 후회하고 있긴 하거든요.
음. 음.
<laughs> 아, 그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제할 거라는 생각을 하, 하지만 그래도 뭐 언젠간 갚겠죠. 그래서 저는 뚫고 그냥 일단은 쓰는 게 더 좋지 않나.
음. 아, 일단은 뚫어라.
네, 네, 일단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노무사님들 중에 졸업까지 학기가 좀 남으시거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가고 싶으시거나 뭐 이런 다른 사유들로 수습 기간을 미뤄도 괜찮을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수습 기간 미뤄도 상관없다.
음,
음,
네. 하나, 둘, 셋.
저는 X입니다.
오, 그러면은 이제 먼저 한번 어떤 이유인지 들어봐도 될까요?
아, 미루면 안 된다.
네.
그 학기가 남아있어가지고 미루는 건 괜찮은데, 뭔가 학기가 뭐 남아있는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좀 쉬려고 아니면은 뭔가 좀 다른 그냥 별 특별한 이유 없이 이 기간에 텀을 두게 되면은 면접하시는 분들이 꼭 물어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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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뭐 했어?
음.
<laughs> 라고 물어보시는데
음,
음.
이게 이제 저는 생각보다 이걸 방어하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 학기 중에 노무사를 합격을 해가지고 칠월에 졸업을 했어요.
어.
그래서 칠월에 졸업을 하고 실제로 그때 이제 그 면접을 다녔었는데 노무법인
음.
음.
입사 면접을 다녔었는데 어, 하나같이 다 그걸 물어보셨고
음.
음.
그 저는 심지어 학기 때문에 이제 칠월에 졸업을 하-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그러면 이제 취업계를 내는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
아.
어.
않았냐라는 식으로 또 물어보고 이래서 좀 곤란을 겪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실제로 면접은 하나도 합격은 못했고요.
음.
그래가지고
음,
어.
예, 제 생각에는 아, 뭐 뭔가 취업계를 내고 그때 좀 무리했었더라도 일월에 그냥 바로 갔었어야 했다 이런 생각을 좀 해서 개인적인
음,
어.
의견입니다.
그러면 지사장님은 어떤 이유로?
<laughs> 저는 노무사님 되게 현실적인 면에서 얘기해 주셨잖아요. 되게 어, 되게 일리 있는 말씀이다라고 되게 끄덕거리면서 들었는데 반대로 저는 조금 낭만적인
음.
음.
<laughs> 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사실 딴짓을 되게 추천하거든요.
음.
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뭔가의 욕망을 느낀다면 저는 무조건 해봐라 주의자예요.
음. 어.
왜냐면 어차피 나이를 들면, 나이 먹게 되면 이제 좀 안전지향적으로 변하고 보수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뭔가 해보고 싶다라는 그 욕망 자체가 되게 귀한 시기다. 그리고 그 경험이 다 되게 자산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어.
저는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현실파와 낭만파 <laughs> 이렇게 두 분이.
음.
네.
저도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낭만파인데 저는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을 다 썼잖아요.
음. 실제로 미루셔가지고 일 년 동안.
네. 네, 그리고 저도 학기 중에 이제 합격을 해서 저는 이제 합격하고 나서 학교를 일 년 더 다녔었거든요.
음.
사실 그때 이제 코로나 시기여가지고
음, 음.
아,
뭔가 사실 뭐 원하는 만큼 엄청 이렇게 밖으로 막 돌아다니고 그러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수습 기간 미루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진짜 좀 인생에서 보면 사실 전혀 문제 없지 않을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당장은 뭐,
음, 길게 보면. 음.
음.
네, 당장 뭐 면접에 몇 군데 떨어질 수는 있어도 결국에는 어딘가에 수습을 할 것이고 결국에 그냥 노무사 일을 시작할 것인데 한번 또 일 시작하면은 사실 뭐 거의 평생 한다고 생각한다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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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은 저는 진짜 뭐 기회만 된다면 진짜 뭐 일, 이 년 그냥 여행 다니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낭만.
그러면은 미루시고 하신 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어떤 게 있으세요?
네네. 아, 저도 그 여행 갔던 게 근데 확실히 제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제가 가봤던 곳 중에 몽골이 있었는데
어.
어,
거기는 완전 이제 그 그냥 아무것도 없거든요.
음.
음.
거기는 진짜 저는 몽골 여행을 이번에 그때 처음 가봤는데 어딘가를 막 구경하려면은 차를 타고 한 일곱 시간씩 가야 돼요.
어,
아.
그래서 일곱 시간 걸려서 한 군데를 구경하고 또 일곱 시간 걸려서 이렇게 약간 일곱 시간 갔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디 갈 때마다 되게 너무 그냥 그 풍경이 너무 약간 경이롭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음.
약간 예,
어.
대자연이군요, 진짜.
완전 다 대자연의 그런 풍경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음.
음.
그쪽 기억이 그때 기억이 되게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있어요.
어.
누룽지 긁을만 하네요.
긁을만하다.
<laughs> 누룽지 긁을만 합니다.
<laughs> 몽골 한번 가자.
예. <laughs>
몽골 한 방으로 오천만 원 쉽지 않은데. <laughs>
그거는 약간 뭐 세 발의 피긴 한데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노무법인들이 되게 많은데 규모도 엄청 다양하잖아요. 소규모의 법인보다 대형 법인에서 수습기간을 보내는 게 낫다. 하나, 둘, 셋.
결정했습니다.
오, 다 대형법인을 선택하셨네요. 저희가 대형법인이라서 그러신 건 아니시죠?
아, <laughs> 아,
<laughs>
뭐 어쩔 수 없이 좀.
그럼 노무사님 대형법인 만족하시고 계세요?
<laughs> 네네. 네, 저는 뭐 만족하고 있고요.
부센터장님 계시니까 어, 대답.
이거 함정 질문 아닙니까? 이거
<laughs>
네.
대표님 영상 보시다가 이제 <laughs> 잠깐 면담하시고 막. <laughs>
근데 저는 대형법인, 사실 전 경험이 대형법인밖에 없어요. 저는 이제
음, 음, 음.
음,
수습 때부터 여기 계속 쭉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예, 소형법인은 사실 주변 얘기를 듣는 거밖에 이제
맞죠. 예, 저희 다 그렇죠. 예. 음.
음,
경험이 없는데, 근데 주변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좀 소형법인, 특히 이제 뭔가 대표님이랑 같이 근무하는 그런 법인 얘기를 들어보면은
음. 단둘이.
오붓하다.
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쉽지 않죠.
아,
이제 대표님 아침 출근해서부터 이제 식사도 같이 하고 이제 야근도 같이 하고 <laughs> 약간 그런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거 뭔가 좀 자율성을 좀 찾기 좀 힘들겠다?
음,
뭔가 이런 생각부터 해가지고 아, 그냥 좀 대형 법인에서 뭔가 그냥 내 할 일만 하는 것도 괜찮겠다.
음, 음, 음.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어서 전 대형 법인,
음, 음,
어.
그리고 뭔가 케이스도 좀 다양하게 경험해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대형 법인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지사장님은 어떤 생각이신가요?
네.
어, 그, 저도 사실 비슷한 생각인데, 그, 처음에 수습처 구할 때 동기들 보면 딱 정말 둘로 나뉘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소형법인 가, 일부러 그 좀 소형 사무실 가고 싶어 했었던 친구들은 개업 욕심이 있었던 친구들.
음,
그러니까 어쨌든 소형을 가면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맡아서 해볼 수가
음,
음,
있으니까 내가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빨리빨리 배워가지고 빨리빨리 나갈 수가 있다.
음,
개업 욕심이 있었던 친구들은 일부러 작은 노무사 사무실 구해서 나간 이렇게 취업하는 경우를 많이 봤고요. 반면에 이제 좀 학습 욕구가 있는 사람들, 응, 아니면 어떤 체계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대형을 선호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학습 욕구가 좀 더 강한 편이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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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형이 그냥 대형이 아니잖아요. 대형이라는 거 어쨌든 사람이 많다라는 뜻이니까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거기서 내가 사람들한테 배울 수 있는 것도 하나라도 더 많을 거고, 저는 그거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대형법인인 이산에 완, 왔고 만족합니다.
어,
음,
<laughs> 많이 배워, 배우고 있습니다.
아,
대부분, 네.
그렇답니다, 대표님.
<laughs>
다들 만족하시네요.
<laughs>
감사히 잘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지사장님은 어떤 이유로 대형법인 추천하세요?
아, 저는 그 일단 사실 소형 노무법인도 분명히 장점이 있거든요.
음,
그 나랑 잘 맞는 노무법인에 잘 들어가면 진짜 요 도제제도처럼 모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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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성급, 아니 그 선배분들의
맞아.
노하우 같은,
노하우와 지식들을 내 것으로 흡수할 수도 있는데, 반면에 이게 잘 안 맞거나 뭔가 실패를 하면 진짜 아무, 아무것도 좀 못 배우게 되는 그, 극
음, 음,
음,
아니면 극인 것 같아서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첫 단추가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음.
그 지사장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대형 법인은 대형 법인이 이유가 있거든요. 시장에서 잘 나가는 분명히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대형이 된 거고. 그래서 그런 노하우나 아니면 요 프로세스들을 먼저 들어와 가지고 일단 배울 수 있고, 그
음.
음.
다음에 어, 다양한 근로자들과 함께 근무하면서 동료, 동료 근로자들과 함께 근무하면서 사례들도 좀 많이 접해서 실력 상승, 상승 속도도 되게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좀 위에 뭐 한두, 상사가 워낙 많으니까 뭐 한두 명이랑 좀 안 맞고 내가 이제 배우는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음.
음.
다른 분들 보면서 또 배워나갈 수 있고 이래서
음.
음.
좀 어, 안정적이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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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저는 네, 첫 단추가 중요하니만큼 안정적인 대형법인 추천드린다고 답변했습니다.
음.
저희는 정말 대규모 법인이잖아요.
음.
지금
그렇죠.
그쵸. 음, 음.
노무사님들이 오십 명 가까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이게 또 아까 첫 번째 질문이랑 또 약간 맥락이 이어지는데 저 이미 좀 누룽지를 긁고 있었어가지고 <laughs> 사실 여유 자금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이제 저렴한 중고차를 샀었는데 우리가 두 번이 왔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좀 많이 힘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제가 그때 생각이 났던 게 아, 그래도 아, 이렇게까지 싼 건 사면 안 됐는데 <laughs> 약간 그 생각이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 얼마짜리 사셨는지 실례지만 여쭤봐도 돼요?
그래서 저 제 차는
<laughs> 저희가 그 아이폰 프로 두 대 값이라고. <laughs>